포크 만듭시다. 뭐야 이거?
아니네요.
어? 카티아 리승자 돌았지?
동선을 짜놓는 게 좋을
붕. 허허? 오케이. 바로 스킬 다 빠졌다. 오! 얀! 좋아요, 얀. 뒤로 빠지자. 스킬 했어? 그냥 싸우자. 오케이. 이러면 그냥 다르고 잡으면 돼. 와, 얘 피 차는 거 뭐냐? 어? 죽여, 죽여, 죽여! 쫄지 마! 아하. 근데 이거 너 죽었다. 헤이즈 잘 가라? 어떻게 벗어날 건데, 와류에서.
분위기 너무 좋은데?
아니, 그니까 님들 이게 안 오면 내가 갑니다? 아하. 니가 안 오면 내가 간다? 얀 도와줘야 돼. 손무수 잘 쓰고. 나이스, 얀. 이건 기다렸다가 진칼 2사? 나이스.